안녕하세요. 트리우스 광명 팔십사 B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신발장 부분입니다. 현관에서 들어와서 작은 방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. 지금 복도를 지나면서 우측에 작은 방, 네, 작은 방, 작은 방이 있고, 작은 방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 화장실도 보면 네, 아주 이쁘게 잘 갖춰져 있네요. 그죠? 지금 복도에도 보면 수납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어서 시장을 보거나 여러 가지 수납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거실입니다. 와, 거실 엄청 크죠? 네, 거실도 굉장히 크게 빠져 있고요. 지금 주방도 굉장히 넓게 기역자로 해서 넓게 빠져 있습니다. 김치 냉장고라든가, 네, 지금 냉장고 자리, 식탁, 정수기, 가스레인지, 네, 후드 자리, 그 다음에 세탁실, 놀이터하고 들어가도 굉장히 공간이 많이 남는 공간이죠. 네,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졌네요. 그죠? 거실에서 바라보면 놀이터가 앞에 있는데요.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집안에서 볼 수가 있고, 또 라운지도 굉장히 이쁘게 잘, 여름에 보면 여기가 폭포가 올라오는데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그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굉장히 잘 넓게 빠져 있네요. 그죠? 그리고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. 실외기실, 네, 실외기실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화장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왼쪽에는 안방 화장실, 그리고 정면에는 네, 드레스룸이 있죠. 드레스룸, 방, 거실, 고 남향을 바라보고 후면으로 해서 방방이 있어서 타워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트리우스 광명 팔십사 타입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